아이들이 그 119 구급차를 탄 경우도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떤 사고들을 많이 보셨을까요?
네, 아무래도 어린이들이나 영유아들 사고가 굉장히 많은 편이죠. 또 제가 기억이 나는 어린아이들 영유아 사건 사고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첫 돌 정도 된 아기가 있었는데 그 블라인드 아시죠? 블라인드 보면
네네.
네.
이렇게 작은 구슬처럼 달려있는 그런 줄에 이렇게 놀다가 아기가 목이 감겨가지고
있죠. 네.
어머, 어떡해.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사망.
네네. 네.
어머.
또 일가족이 이렇게 타고 가는 차량에 엄마가 4개월 정도 된 아기를 그냥 카시트에 앉히고 그냥 안고 있었어요. 그래서 차가 기둥에 박아 사고가 났는데 이 아기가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차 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리 두개골이 함몰해서 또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 또 이런 경우는 또 자주 있는 편인데 이렇게 엄마나 아빠가 자다가 뭐 이불이나 다리로 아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발을
그래서 이제 질식으로 사망하는 경우도 몇 번 있었습니다.
맞아.
네.
어린아이들 사고는 대부분 어른들의 부주의로 이렇게 발생하는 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이제 어른들이 조금 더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우리 아이들이 좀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과 주변의 어른들이 더 아이들을 잘 안전 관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열이구나.
열로 가장 많이 소아 환자들은 응급실을 찾고 엄마들에게는 그런 얘기가 이렇게 돌고 있어요.
열이 진짜 많다.
열이 제일 무섭다.
네.
열 경기를 한번 일으키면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열이 나면 무조건 응급실을 가라 하는 게 이제 엄마들 사이에 공유하는 정보거든요. 유정민 선생님 어떨까요?
열이 이제 처음 나면 보통 이제 엄마들이 이제 경험이 없으시다 보니까 이제 너무 걱정이 되니까 이제 바로 열이 났을 때 바로 응급실을 데리고 오시는데, 일단 열 자체는 이제 우리 몸의 정상적인 면역 반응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발열 자체 때문에 이제 응급실에 꼭 가야 하는 경우는 사실 잘 없습니다. 그래서 새벽이나 밤에 열이 나더라도 다음 날 이제 동네 병원에 사실 가시는 게 사실은 더 맞는 게 되고요. 39도, 40도 열이 나더라도 큰 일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반드시 이제 응급실에 가야 되는 경우는 발열 자체 때문에 이제 응급실에 꼭 가야 하는 경우는 사실 잘 없습니다. 그래서 새벽이나 밤에 열이 나더라도 다음 날 이제 동네 병원에 사실 가시는 게 사실은 더 맞는 게 되고요. 39도, 40도 열이 나더라도 큰 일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반드시 이제 응급실에 가야 되는 경우는 열과 함께 경련을 처음 했다든지
네.
아니면 이제 3개월이 되지 않은, 90일이 되지 않은 아기는 열이 나면 무조건 응급실에 가시는 게 좋고요.
예.
그리고 1세 미만, 아직 돌이 지나지 않았는데 39도 이상 이제 하루나 이틀 이상 계속 지속되면은 동네 병원이나 응급실을 방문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사실 근데 의외로요, 어떤 사고로 인한 응급실 찾아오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어요. 어떤 사고들이 많은지 좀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대부분의 사고는 한 70% 이상의 애들도 이제 집에서 일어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일 위험한 건 이제 아무래도 호흡정지나 심정지 같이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제일 급한 상황은 이제 애가 숨을 안 쉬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일 텐데요. 만약에 실제로 숨을 안 쉬는 게 맞다면 이제 호흡정지나 심정지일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애를 흔들어서 이렇게 깨워보거나 아니면 어깨를 치거나 아니면 애기들 같은 경우는 발바닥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튀겨서 네, 자극을 좀 해서 반응이 확실하게 있지 않고 잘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바로 가슴 압박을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극을 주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가지 강조하는 격언이 있는데요. 가슴 압박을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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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디다가 해야 돼요? 가슴 압박을 해야 되는데 가슴인데도 여러 부위잖아요.
가슴이다 하겠죠.
네.
뭐 어디를 해야 되나?
가운데를 보통 하잖아요.
아, 네, 요걸 좀 설명해 주시면.
보통 그 젖꼭지 있지 않습니까?
네.
유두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그 위에 손가락 두 개를 얹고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깊이가 사실은 성인은 5.5에서 6cm인데 애들 같은 경우도 4.5에서 사실 5cm라서 크게 차이는 없는데 애들 가슴 앞뒤 3분의 1 이상.
사이즈
작은 아이의 경우에는 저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두 손으로 압박할 수 있겠네요.
아, 저렇게 누워서. 예.
그러면 mouth to mouth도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인공호흡까지 잘 해주실 수 있으면 좋은데 당황하고 정신이 없을 때는 그냥 가슴 압박만 해주시면서 119 대원님께서 오시는 걸 기다려 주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119에 전화하고 나서 저걸 해야죠.
요새는 사실은 휴대폰이 바로 있기 때문에 거의 동시에 시행할 수가 있어요.
스피커폰 해놓고 이렇게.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 애들은 막 다 집어서 입속으로 넣잖아요.
맞아요.
위험하죠.
혹시 이게 걸려 있는데 그거를 체크를 안 하고 이것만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갑자기 애가 이럴 때 있거든요. 이러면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애들 기도가 사실은 직경이 한 5mm 정도? 그 정도밖에 5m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땅콩, 콩, 뭐 아니면 아주 작은 장난감 부속 이런 것들은 이제 기도에 걸릴 수가 있고요. 이런 동전이나 자석이나 수은 건전지 같은 것들은 식도에 많이 또 걸릴 수가 있습니다.
동그란 거, 맞아요.
제일 위험한 거는 이제 기도에 걸려서 이제 갑자기 숨을 못 쉬면 애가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제일 주의하셔야 될
맞아요.
저기 선생님 나온 김에 내가 저 여쭤볼 게 있는데요. 그 라는 그 방송국에서 설날 특집으로 일점이 빨리 먹기 대회 하다가
아, 네.
아,
그 유명한 성우가 죽은 사건.
그 성우분.
네, 맞아요. 기억나요.
여기에 걸렸을 때 급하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목에 뭔가 걸렸을 때 뭐 아이뿐만 아니라
기도에 걸렸을 때.
네네.
어른들도 사실 그렇죠.
돌아가신, 어른인데.
위험하거든요. 응급 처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요?
그 많이 아시겠지만 하임리히법이라고
네.
아이고.
네, 그 환자 뒤쪽에 해서 안고 네, 이렇게 해서 상복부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복압을 올려서 이렇게 막혀 있는 기도를 이렇게 이물질을 밖으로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먹.
네.
다급하면 엄마들이 하는 게 등을 등짝 그냥 팍 때리거든요.
네네네.
등만 아프거든요.
등 때리는 건 어떤가요?
1세가 넘은 애들에서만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제 아직 돌이 안 지난 애들은 이제 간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복부를 주먹으로 이렇게 하면은 간이 손상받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앉아 있다가 먹다가 갑자기 캑캑 뱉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가슴으로 손을 받치시고 약간 아래쪽을 보게 하신 다음에 등을 5번 쳐줍니다. 쳐주시고 다시 돌려서 아까 가슴 압박했던 방법으로 5번 해주시고 다시 돌려서 이 방법을 119 대원님이 오실 때까지
오실 때까지.
아, 올 때까지.
하는데 애가 의식이 없어지면은 아까 호흡정지 상황하고 거의 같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애를 눕혀놓고 가슴 압박만 하시면 됩니다.
아기가 입에 뭐가 들어가는 걸 봤어요, 엄마가. 그러면 그 순간 엄마는 소머즈가 됩니다.
와.
그래서 아기 턱을 팍 잡고 들어간 거를 손으로 이렇게 확 빼려고 하거든요.
그렇죠. 애 입을 벌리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손으로 빼려고 하는 방법 괜찮은가요, 선생님?
그게 일단은 입을 벌리고 나서 이물을 확인하고 보이는 걸 제거하는 거는 괜찮은데요. 보이지 않는데 그냥 혹시 깊이 있는 거를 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을 시도하는 것은 이제 금기로 되어 있어요.
빼려고?
혹시 뭐가 있나 하고 손을 넣었다가는 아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네, 더 밀어서 넣을 수 있고.
근데 애들이 입 안으로만 넣는 게 아니라 귓구멍으로도 넣거든요.
아, 그렇죠.
그럴 경우는 어떻게 엄마들이 빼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이렇게 보면 보이거든요.
저희 조카의 경우에는 실제로 옥수수가 신기하다고 콧구멍에 계속 넣어서 수십 개를 넣은.
맞아요.
아니.
그래서 코가 뚱뚱 부어서 응급실을 간 적이.
다리 못 살아.
예.
근데 귀나 코에 사실 이물이 들어간 경우는 이물의 날카로운 부분이나 이런 데 귀나 코가 다칠 수 있고
네.
네.
특히 코 같은 경우는 피가 기도로 넘어가서 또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코나 귀의 이물도 응급실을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이 또 찢어지는 사고도 많이 나지 않아요?
네. 저희 딸 같은 경우는 밖에서 놀다가 넘어졌는데 여기 있죠?
아우, 까당.
아이고.
이거 연결된 거.
네네네.
고기가 찢어져가지고 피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나마 그거는 자연적으로 붙는다고 해서 뭘 별다른 걸 안 했는데 진짜 막 상상도 하기 싫은 거 있죠. 막 얼굴이 찢어진다거나 이런 데 찢어지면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가?
우선 지혈부터 해야죠.
네, 맞습니다. 압박지혈이 제일 좋은 방법인데요. 압박지혈이라는 것은 이제 손으로 눌러서 이제 피를 안 나오게 해준다는 건데 우리나라 수돗물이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가급적 흐르는 수돗물에 상처를 씻어주면 실제로 소독처럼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한 거즈나 수건을 이용해서 5분에서 10분 이상 눌러주게 되면은 지혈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통계는 소방청이 조사한 2018년도 구급활동 통계에 따른 키워드인데요. 119가 출동해서 환자를 가장 많이 맞이하는 달이 8월. 네. 그리고 요일별도요. 월요일 이송 환자가 15.4%로 가장 많았고요. 시간대별 이송에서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가 5.9%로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이송된 장소는 역시 집이 가장 많았습니다. 의외였죠. 저는 좀 길이나 사실 도로에서 이송된 환자가 월등히 많을 줄 알았는데 집에서 이송된 환자가 50% 이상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네.
집이 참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저희도 아이들 키워보면은 애들이 바깥에서도 많이 다치기는 하지만 집은 안전할 거라고 그러고 엄마 아빠가 약간 방심할 때 있잖아요.
그럼요.
그때 진짜 많이 다치거든요.
일단 그 9시, 아침 9시라고 표시가 돼 있는 건 보통 주말에 이제 병원에 이제 응급실을 제외하고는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참았다가
네.
기다렸다. 조금 저 의문스러운데요.
네네.
일요일 날 저 위급 상황이 왔으면 그게 위급 상황이면 일요일 날 처치해야 되는데 월요일까지 기다릴 수 있다면 그 응급 상황이라고 볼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왜 지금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참는 거죠.
아니, 뭐라 하지 마세요.
선생님, 지금 여기서 싸우시면 안 돼요.
저희 이제 국민들이 그 이제 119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비응급인데도 불구하고 또 119를 또 타고 구급차를 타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아직까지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119 이용을 안 하려고 혹시 119 이용하는데 뭐 비용이 드나요, 이렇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무료고 일부 미주 지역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궁금했었는데.
궁금한데요. 그럼 그 이동 중에 응급처치할 때 들어가는 약품이나 이런 것도 또 혹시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그 치료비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럼 될 수 있으면 갈 때 치료해달라고 해서 내리는 게 낫겠.
안타깝게도 그 한국 병원 전단계 구급대에서는 쓸 수 있는 약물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아주 병원처럼 많은 처치나 약물을 사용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증상 때문에 가는지가 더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네. 2018년 응급실 방문 다빈도 증상 베스트 7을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 두통 3.4%, 6위는 어지럼증으로 3.5%, 숨이 차서 오는 증상이 3.6%로 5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너무 궁금한데요. 어지러움증은요. 단순히 아, 너무 어지러워 이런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해당되는 게 맞는가요?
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띵하고 어지러워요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좀 심하게 뭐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것 같다, 눈을 뜰 수도 없다 이런 경우들도 응급실로 많이 오시거든요.
경증 호소. 경증 호소.
경증은 뭐예요?
광범위한 거 아니야?
경증 호소. 경증 호소는 뭘까요, 선생님?
예, 경증 호소는 일반적으로 그냥 기운이 없어서 응급실에 왔다, 온몸이 아프다, 좀 몸살기가 있다, 또는 뭐 좀 놀라서 왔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가벼운 증상.
좀 모호한 증상인데 좀 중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저희가 경증 호소라고 네.
이상하게 몸이 안 좋아요. 뭐 이런 느낌적인 증상.
이유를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3위 공개할게요. 열상, 청고. 아까 조민희 씨가 말씀하셨던 것도 여기에 해당될까요? 혹시? 뭐 찢어진다거나?
찢어지거나,
찔리거나.
미안해.
역시 경험치로 3위를 맞추셨습니다. 자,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되면 박희순 씨가 <laughs> 밥을 사느냐, 제가 밥을 사느냐. 자, 2위는요? 어떤 증상으로 많이 응급실을 방문하실까요?
열. 열. 열.
지금 2위부터 7위까지 합쳐도요. 퍼센티지가 크지 않거든요.
네.
근데 열이 진짜 많다.
네.
1위 공개합니다.
복통. 복통.
복통이나 열은 좀 의외였거든요.
사실 응급실에 가장 많이 오시는 환자분들이 그냥 가벼운 위장관염, 그러니까 뭐 설사거나 뭐 배탈이 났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응급실에 제일 많이 오시고 그 다음으로는 감기 환자들도 응급실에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저희가 여기서 그냥 듣기에는 또 그런 분들이 응급실에 왜 오시나 하지만 또 그분 입장에서는 가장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시기는 하지만 응급실이 아닌 다른 뭐 외래라든지 기타 다른 좀 작은 병의원을 이용하시는 것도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런 중증 환자들이 좀 더 제대로 치료받기 위해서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